디플러스 기아는 올해 초만 해도 가장 우승 확률이 높은 팀으로 손꼽혔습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T1과 젠지에 항상 패배했던 것을 극복하는 것은 고사하고 최근에는 KT와 한화에게도 완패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점점 경기력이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늘은 왜 디플러스 기아를 낳고 수많은 강팀을 낳았는가?
디플러스 기아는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켈린을 바이블로 교체하는 변수를 둬봤지만 오히려 경기력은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팬들은 의문이었던 상황에서 오늘 디플러스 기아의 다큐멘터리가 공개되었습니다. 우선 켈린 선수는 자신의 교체에 대해 화도 많이 났었고 억울한 것도 많았다. 하지만 그래도 그 상황에서 최선의 판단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바이블 선수는 1군 무대에 대비해 긴장도 됐지만 그보다 재밌겠다. 좋은 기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디플러스 기아의 선수들과 감코진의 밴 픽과 피드백 의견 교류에 답답하게 진행되는 부분이 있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젠지와의 경기, 디플러스 기아는 날카롭게 페이즈를 끊어내고 바론을 먹었지만 오히려 역으로 운영을 당하고 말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쪽걸 밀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르블랑이 시간이 남으니까 럼블 잡으러 왔어요.
네.
예. 같이 들어가면 달라 한 명 더 있네요.
아니 그래서 이게 턴이 지연이 되다 보니까
오!
아니 이게
운영을 오히려 당했는데요.
예. 아니 바로 버프 먹고 있는데 죽었어요, 칸나가.
뭔가 바론이 반대로 들어간 느낌인데.
예.
2세트 역시도 불리한 상황에서 한타에 대승하며 바론을 챙겼지만 결국에는 이도저도 안 된 채 흔들리며 게임을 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피 많아요.
전면으로 갔어요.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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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와, 대불.
대불 그리고 페이즈카.
경기 후 데프트는 결국 크게 봤을 때 1, 2세트 모두 저희 밴 픽이 어떻게 이겨야 하는 밴 픽인지 모르겠어요. 세 라인 모두 다 불편하거든요. 안전한 라인이 아무도 없는데 그렇다고 미드를 뚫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오브젝트 딜이 빠른 게 아니라서 보통 르블랑 상대로 하는 게 아지르잖아요. 르블랑 사이드 못 재게 오브젝트 쳐서 싸우겠다. 얘네도 그렇게 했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아지르 안 하기로 했잖아라는 대답에 데프트는 그러면 르블랑을 날렸어야 했다는 것이죠 라고 말했고 바이블은 결국 바론을 먹어도 게임을 못 끝낸다는 것이 핵심 아닌가요? 저희의 승리 플랜은 한 번도 안 흔들리면서 사용까지 쌓고 장로까지 먹어서 이겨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다고 거들었습니다. 고릴라는 바론을 먹고 우리가 골드를 당길 수 있는데 이런 운영이 안 되는 것 자체로도 문제 아니야? 난 여기서 왜 우리가 바론을 먹고 미드 2차를 밀어놨는데 bottom 라인과 미드 두 라인을 이용 안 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데프트가 지금 텔레포트도 아무도 없고 사이드에서 1대1 이기는 애도 아무도 없는데 두 라인을 어떻게 쓴다는 건지 라고 말하자 고릴라는 그러면 결국 아지르를 깎는 방법밖에 없다. 너네가 다 안 좋아 보이면 다음 주까지 아지르를 깎아야 돼. 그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대화를 본 팬들은 감코진이 답을 정한 채로 대답하는 것 같다. 바론 먹었는데 왜 운영을 못하는지 모르겠어. 너네가 불편하면 결국 다른 챔피언을 깎아야 되라는 대화는 피드백이 아닌 것 같다며 답답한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코로나로 인해 에이콘 감독이 2군의 버블링 감독으로 교체 기용되었지만 1군 데이터와 2군 데이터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조율이 잘 안 됐다고 밝혔습니다. 재미있었던 것은 바이블의 존재였는데요. 예전부터 피드백할 때 안 싸우는 쇼메이커와 캐니언은 피드백을 가만히 듣는 편이었던 반면 바이블은 계속해서 소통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여 왜 경기를 안 뛰면서도 1군에 남아있는지 존재 이유를 보여줬다. 베릴을 떠올리게 한다라며 팬들은 긍정적인 평가를 보였습니다.